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약초꾼 흑돼지 인사드립니다. 자, 오늘도 지금 비가 내리고 있거든요. 비가 며칠째 내리고 있는데요. 제가 한번 비가 오는 그 날이라도 우중산행으로 능이버섯과 이 싸리버섯, 이러한 것들을 만나보려고 한번 좀 산행을 한번 오늘 나왔습니다. 뭔가가 이렇게 보여주면 상당히 좋을 것이고요. 그렇지 않아도 또 운동 삼아서 이렇게 정찰 산행을 하는 거니까 큰 저기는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. 오늘 여러분과 함께 능이버섯, 싸리버섯 정찰 산행을 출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저 산 입구에 들어섰거든요. 산 입구에 들어섰는데, 지금 뭐 비가 많이 왔어요. 비가 많이 와가지고 지금 난리도 아니에요. 그런데 지금 초입에 들어서면서부터 이제 이렇게 싸리버섯 올라오는 모습이 보여지고요. 여기는 좀 올라오네요. 그러네요. 여기도 올라와 있고요. 이 위로도 이제 미리 올라와서 있던 아이들은 이렇게 삭았습니다. 삭았고요. 아이고야, 이거 보세요. 싸리버섯들이 지금 이제 좀 보여지고 있고요. 여기도 이제 올라온 아이들도 있습니다. 여기는 뭐 이렇게 버섯들이 쌓여 있고요. 여기 많으네요. 여기도 보이고요. 싸리버섯들이 이제 막 비가 오니까 이제 막 올라오기 시작을 하는가 보죠. 자, 한번 보시겠습니다. 보세요. 야, 올라가면서 이 싸리버섯이 줄비합니다. 그냥. 요, 보세요. 야. 맞네요. 이대로만 오늘 그 싸리가 보여주게 된다면, 어이구야, 이쪽으로도 많이 있어요. 야, 오늘 싸리버섯은 많이 보겠습니다. 그런데 이제 싸리버섯보다도 능이를 한번 찾아 나서야 되는데, 능이를 찾으려면 한참 이 높은 곳까지 올라가야 되거든요. 그런데 한번 얘를 한번, 아니 얘는 너무, 아이고, 이런 데로도 엄청 많이 올라오네요. 지금 비가 와가지고 낙엽이 전부 젖어서 지금 어떤 게 버섯인지 구분 못할 정도로 이런 이제 버섯들도 올라오고요.
많이 올라오고 있어요. 지금 뭐 우중산행을 나왔다고는 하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버섯들이 올라오는 아이들도 있고, 그러니까 오늘은 재미있는 이렇게 산행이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. 대박입니다. 이런 것들은 한번 제가 한번 얘를 한번 따볼까요? 그런데 좀 비 끝이라 삭았을 것 같아요. 비가 지금도 비가 오고 있어요. 그래서 일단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아이고야, 올라온 지 며칠 됐네요. 그러네요. 이렇게 물이 먹어서 별로 상태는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올라가면서 큰 버섯들이 있으면 제가 한번 조금 가져가 보겠습니다. 이렇게 가복하죠. 많이 있죠? 자, 이렇게 비끝에 저는 이제 홀로 산행 혼자 나왔습니다. 늘 혼자 다니면 재미도 있어요. 왜냐하면 여럿이 오게 되면 가자고 하는 분들도 계시고요. 아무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돌아다녀, 빨리 가, 어디요, 이렇게 하면 상당히 실망스럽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나홀로 산행을 즐기면서 합니다. 자, 또 올라가겠습니다. 자, 오르는 길에 흰털 깔때기 버섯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. 이 아이들은 뭐 여러분들께서 많이 보시고 접해서 잘 아시겠습니다만 땅느타리라고 이렇게 말씀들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그러나 얘들은 땅느타리가 아니고요, 흰털 깔때기 버섯입니다. 정명은 버섯 같은 건 이름을 정확하게 아셔야지, 이름을 대충 알아가지고 이렇게 전달이 되게 되면 비슷한 버섯들, 독버섯들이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상당히 조심을 해야 되는 것도 버섯이기도 합니다. 얘들은 상태가 좀 좋긴 좋은데요. 비가 와서 많이 삭았어요. 자, 그러면 또 올라가면서 능이를 찾아 올라가겠습니다. 능이를 찾아서 지금 산을 계속 오르고 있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쌀이 크는 모습, 이번 비로 인해 가지고 이렇게 올라오는 것들이 있네요. 이 아이들만 지금 상당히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뭐 쌀이버섯들이 이제 크는 모습들이에요. 야, 거기다가 아주 예쁜 황금싸리도 보이는데요. 황금싸리 한번 보여드릴게요.
아주 예쁘네요. 아, 이건 이렇게 황금싸리. 아, 이런 애들만 보이고 있어요. 그 이제 홀로 산행은 이런 거라도 이렇게 봐가면서 올라가면 상당히 기분도 좋더라고요. 채취는 하지 못하지만은 그래도 어떠어떠한 버섯들이 올라오고 있다. 아, 자, 그래도 오늘 기왕 나왔으니까 능이를 찾아서, 아, 여기는 뭐 능이가 아주 뭐 참 날법한 곳이기도 하잖아요. 예, 해마다 많이 나오는 곳인데요. 아, 좀 늦은 건지 아니면은 제가 자 올라가서 아직 확인을 못한 건지 한번 열심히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이, 미끄러워. 자, 한참 그 산 오르고 있는데 뭐냐 큼지막한 게 하나 보이거든요. 아, 그걸 제가 확인 한번 해보고 가겠습니다. 이야, 여기 있습니다. 이야, 크다. 제 머리통보다 더 커요. 아, 이거 보세요. 어? 이게 접시 껄껄이, 아, 그물버섯입니다, 이게. 아, 보세요. 접시 껄껄이. 아, 이야, 진짜 대박이네. 어? 아, 상태가 좀 오래됐네요. 차, 이거 보세요. 어? 이게 식용버섯이에요. 예, 이렇게 보기에는, 아, 이상하게 생겼죠? 무슨 뭐 빵떡 쪄놓은 것 같죠? 빵떡. 아, 이게 접시 껄껄이, 아, 비단 그물버섯. 이야, 참 큽니다. 아, 그래서 이제 요거는 좀 상태가 좀 오래된 것 같아서 요대로 요렇게 여기다가 잘 요렇게 모셔놓고 가겠습니다. 이야, 크네. 아, 이곳이 이제 식용버섯입니다. 여러분들 여기 올라가시면은, 야, 이런 게 보이면은 가져다가 한번 잡숴보시면은, 아, 맛 또한 상당히 좋습니다. 아, 이것도 이제 뭐 가져가긴 못하고요. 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야호, 버섯 크다. 몸이 저렇게 클까? 자, 이제 오랜만에, 아, 이렇게 밀버섯을 만나게 됩니다. 아, 보세요. 어? 이 밀버섯이에요. 어?
그런데 얘들은 좀 올라온 지 조금 돼가지고 상태가 좀 이렇게 좋지는 않습니다. 밀버섯이네요. 얘도 그렇고요. 자, 밀버섯은 이렇게 가만히 보시면 가생이 물방울 모양의 그 무늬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요거 말고 해암갈색, 광대버섯, 아제비 같은 거 이런 거를 이제 밀버섯으로 착각하고 가져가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근데 그거는 독버섯이에요. 그런 거 가져가시면 안 돼요. 이렇게 밀버섯을 제가 한 군데 이렇게 모아 놓아 보았습니다. 상태가 좀 좋지 않아서 얘들은 이제 가져가지 않고요. 그냥 버려두고 가겠습니다. 자, 또 산을 오르고 있는데요. 야, 이 버섯 보세요. 죽은 나무 그루터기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 보십시오. 그런데 이제 이 아이의 이름은 노란 다발버섯입니다. 얘는 이제 어떤 사람들은 이제 노란 개암버섯이라고도 하는데요. 이 아이들은 노란 다발버섯은 독성이 있는 독버섯입니다. 이것은 가져가시면 안 돼요. 예, 그 뽕나무 부치, 뭐 뽕부치버섯 이런 버섯들과는 전혀 다른 노란 다발버섯은 독성이 강합니다. 그래서 독버섯으로서 이 버섯은 식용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. 근데 어떤 분들께서는 또 이것도 가져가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. 제발 독버섯만큼은 가져가지 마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 능이 싸리 정찰 산행을 나왔습니다만은 이곳에는 그 버섯들이 아직까지 뭐 크고 있는 모습들이 능이는 아직 보여지지 않고요. 이런 듯합니다. 그런데 지금 더 올라가려고 하니까 비가 지금 많이 쏟아지고 있어요. 이제 혼자 산행을 하기 때문에 비가 많이 오게 되면 또 위험의 요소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서둘러서 하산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. 힘찬 응원을 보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고개 숙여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. 또한 약초꾼 흑돼지 방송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